안녕하세요, 가을입니다. 오늘은 미팅에서 주목받는 남심저격 메이크업으로 준비했어요. 청순하고 귀여운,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코랄코랄 사랑스러운 메이크업. 미팅이니까 좋은 건 다 해야겠죠? 그럼 성공할 수 있는 남심저격 메이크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VDL 프라이머를 사용해서 피부 전체를 매끈해 보일 수 있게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피부 화장을 해볼게요. 화사한 더페이스샵 쿠션으로 피부 전체를 환하게 밝혀줄게요. 많이 많이 두드려서 더 잘 밀착될 수 있게 해주세요. 잡티도 다 커버해볼게요. 클리오에서 나온 컨실러로 퍼프에 묻혀서 다크서클과 잡티를 가려줄게요. 이 제품은 손으로 하는 것보다 쿠션이나 퍼프로 하는 게 좋아요. 저는 쿠션으로 해볼게요. 눈썹은 가장 무난하기도 하니까 일자로 그려볼게요. 앞머리는 세워주고 뒤에는 살짝만 선을 만들어서 너무 일자라서 짱구 눈썹이 되지 않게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브라운 컬러의 오휘 브로우카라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세요. 눈썹을 했으니 아이 메이크업으로 넘어갈게요. 섀도우는 밝고 사랑스러워 보일 수 있도록 핑크와 오렌지 위주로 사랑스럽게 표현해볼게요. 먼저 코랄빛의 섀도우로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주세요. 그리고 핑크빛이 도는 컬러로 포인트처럼 쌍꺼풀 라인에 발라주세요. 언더에는 코랄과 핑크를 섞어서 발라줄게요. 아이라인은 먼저 브라운 컬러의 스와니 코코 펜슬로 점막을 채워줄게요. 그리고 얇은 브러쉬로 블렌딩시켜서 아이라인처럼 그려주세요. 눈을 살짝 잡아당겨서 파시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꼬리도 빼주세요. 뷰러로 짚고 마스카라 픽서로 고정해주고 마르는 동안 블러셔를 해줄게요. VT 코랄 쿠션 블러셔를 사용할 건데요. 저는 쿨 톤인데도 코랄색이 잘 받더라고요. 코랄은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모두에게나 잘 어울리는 색이니까 부담 없이 바르셔도 돼요. 그리고 메디랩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로 촘촘하게 속눈썹에 발라서 눈을 더 또렷하게 만들어주세요. 이 마스카라는 솔이 작고 촘촘해서 언더까지 하기 좋은 마스카라예요. 언더까지 해서 더 크고 똘망똘망한 눈을 만들어주세요.
너무 과한 쉐딩은 오히려 화장을 많이 한 것 같고 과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살짝 턱에만 좀 더 갸름하게 만들어줄게요. 투톤으로 발색되는 라네즈 립스틱으로 자연스럽게 발라주세요. 색상은 약간 붉으면서 핑크빛이 도는 색이에요. 메이크업이 끝났으니 헤어로 넘어가 볼게요. 남심저격 헤어스타일 중에 하나인 당고머리를 해볼 거예요. 먼저 헤어라인 부분을 고데기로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꼬아주세요. 이렇게 머리가 보이는 부분만 하시면 돼요. 안쪽은 어차피 해도 안 보이기 때문에 머리가 완성됐을 때 좀 더 발랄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높게 하나로 묶어주세요. 그리고 당고를 만들어 볼게요. 그냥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 돼요. 저는 머리가 짧고 레이어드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실핀으로 고정하는 게 훨씬 보기에도 좋아요. 그래서 실핀으로 고정해 볼게요. 그리고 잔머리들을 정리해주면 남심저격 당고머리 완성이에요. 당고머리는 잔머리가 생명인 거 아시죠? 조금 더 로맨틱하고 사랑스러워 보이기 위해서 흰색 머리띠를 껴볼게요.
미팅에서 주목받는 남심저격 메이크업 완성! 호불호 없이 모두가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메이크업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메이크업 하시고 미팅 성공하세요. 화이팅!